6월 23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의료계 반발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의대 정원 확대와 원격 의료 도입, 첩약 급여화 사업 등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의료계는 강경투쟁으로 맞선다는 방침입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최근 긴급 집행부 워크샵을 열어서 의료 현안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협회 임원들은 정부의 의사 인력 확대 정책이 우리나라 의료 현실을 무시한 채 지역주의와 포퓰리즘에 매몰돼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원격 의료 역시 의료 전달 체계 왜곡과 환자의 피해가 우려된다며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최대집 의협회장은 의사수 증원, 원격 진료와 같은 잘못된 정책들을 반드시 저지하겠다며 기한을 정해 대정부 요구사항을 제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정부가 만약 책임있는 답변을 하지 않으면 의사 회원의 동참을 이끌어내 강력한 투쟁을 전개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코로나19 환자 비중이 10%를 넘겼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방역당국은 이런 깜깜이 환자 규모를 파악하기 위해서 항체 검사에 속도를 낼 방침입니다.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은 어제 서울과 대구 경북 지역에서 주민 약 2,500명 정도의 혈청을 확보해서 항체 검사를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무작위 항체 검사를 하는 이유는 자기도 모른 채 감염이 됐다가 면역을 획득한 실제 감염자 규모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 본부장에 따르면 다른 국가의 항체 검사 결과를 보면 확진 환자보다 많게는 50배 이상 감염자가 있었습니다. 한편 방문 판매 업체와 관련된 확진자가 어제 기준으로 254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방역당국은 이들 업체를 고위험 시설로 보고 방역 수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한방첩약 수가가 너무 높게 책정됐다는 논란이 있었죠. 결국 낮춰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보건복지부는 한의사의 첩약 처방료를 약 38,000원으로 정했는데 이는 의원급 재진료의 3배에 달합니다. 근거도 없고 형평에도 맞지 않는다는 지적이 일자 보건복지부는 재검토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새로운 수가안이 마련되면 내달 3일 열리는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 소위원회에서 다시 논의될 예정입니다. 한편 첩약 급여화에 대한 반대 목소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대한산부인과 의사회는 생리통에 대한 한방첩약은 안정성과 유효성이 입증되지 않았다며 급여화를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여당이 의대 신설과 의대 정원 확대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교육부 장관이 의대를 개설할 수 있도록 한다거나 심지어 의대 신설권을 지자체에 넘기는 법안까지 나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기동민 의원은 최근 지방자치단체에 공공의대 설립권을 부여하는 공공의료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보다 앞서서 같은 당 김원이 의원은 교육부 장관 직권으로 의대를 신설할 수 있도록 하는 의료법 개정안을 제출했는데요. 현행 의학교육평가원의 역할과 기능을 무력화하는 법안입니다.
김 의원은 어제 국회에서 목포에 의대가 필요하다는 주제로 토론회를 열었는데요. 같은 당 의원 수십 명이 참석해서 지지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박인숙 전 미래통합당 의원은 자신의 SNS에 아무리 정치인이 자기 지역구에 의대를 만들고 싶더라도 의학 교육의 근간을 뒤집는 악법을 만들 수가 있냐고 비판했습니다. 다이어트 목적으로 식욕 억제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대부분의 국민이 이 약에 중독될 수 있는 위험성을 모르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한민국 의학한림원이 성인 남녀 1,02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식욕 억제제 의존성에 대해서 77.5%는 위험성을 잘 모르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중독됐을 때 대처법을 잘 알고 있다는 응답도 8.8%에 그쳤습니다. 특히 응답자의 66.7%는 최근 3개월 내 약물을 줄이려고 시도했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다고 답해서 실제로 중독 위험 상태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의학한림원은 처방받은 의료용 약물이라도 안심은 금물이라며 이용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